그때 60 내가 한 5년, 6년 그때 올라간 게는 서울에는 TV가 많이 뜨마. 목포에도 좀 부잣집은 몇 집 있었어. 그러니 거의 없다고 봐야 돼. 그러니 극장이 잘 안 되고서. 첫날만 되면은 극장 프로를 딱 바꿔가지고 첫날만 되면 무조건 10,000원이에요. 저 영화 뭔 영화인 거 그러고 다 보러 오지. 그때 당시에는 다 어렵게 살고 서러울 때 아니잖아요. 배고프고 그럴 때. 그러니까 영화는 비극 영화 같은 거 있으면 막 많이 울고 그랬죠. 자기가 자기 서름에 막 그 운식으로. 61년도에 진도에 가네 고향인데 진도에서 이제 막 초등학교 막 나오고 목포로 이제 와서 목포극장에도 좀 있었고 막 그러다가 서울에서 또 한 2년 동안 그림도 더 배우고 극장 댕기도 맨 처음에는 한 1, 2년 동안은 10원 한 장 돈 안 받아요. 그냥 가서 그냥 일만 하고 그러다가 제한적으로 이제 그 그림이 배워지지라 이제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뭐 이렇게 컴퓨터 그런 것이 없어나서 막 이렇게 확대하고 그런 것은 그림밖에 안 되잖아요. 그려야만이 그렇게 되지. 치는 또 정확하게 나왔잖아요. 그럼 스킬 보고 또 그리고. 그러니까 하여튼 원고가 좋은 놈 갖고 그래야 간판도 좋게 나온 게 하여튼 좋게만 좋은 놈을 보고 그랬죠. 잘 그린 사람을 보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볼때기가 이렇게 딱 올라온 같이 입체감 같이 나게 그걸 이제 터치를 붓으로 잘 살리죠, 그것을. 서울에서 국제극장이라든지 막 대항극장이라든지 그 개봉극장 있어요. 그거는 개봉극장이 아주 더 실력도 더 좋고 아주 간판도 크고 그러니까 거기 가서 극장 딱 새 간판 오면은 가서 뭐 사진기는 없으니까 가서 눈으로만 보기만 했죠, 이제. 그러고 자꾸 그 사람 막 그 무대를 막 생각하면서 또 그리고 그래요. 그런 식으로 다 배웠, 다 그래요. 그때 당시에 해서 목포극장이 제일 오래됐을 거예요. 일제시대 때부터 있어요. 목포극장, 평화극장, 원희극장. 그가 세 군데는 일제시대 때부터 있다 있었은 게 오래되고, 목포에만 해도 막 그때 7군데가 있었어, 극장이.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이 일곱 있죠, 극장마다. 서울에서 막 와서 남극장 딱 간 게는 첫 작품이 그것이요. 하얀 곰, 그 김정은 나오고 신영균, 저 김지미 나온 영화 한번 그려보라. 그러면 이제 그렸지, 이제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마음에 든 게 이제 그때부터 그가 남극장에 있게 됐죠. 그때 당시는 서울에는 TV가 많이 있더만 흑백 TV에도 내가 봤어. 이렇게 우리 부자 보면은 TV 하나 있더만. 목포에도 막 서울에서 온 게는 좀 부잣집은 몇 집 있었어. 그러니 거의 없다고 봐야 돼. 그러니 극장이 잘 안 되고서. 첫날만 되면은 극장 프로를 딱 바꿔가지고 첫날만 되면 무조건 10,000원이에요. 그때 당시에는 다 어렵게 살고 서러울 때 아니잖아요. 배고프고 그럴 때. 그러니까 영화는 비극 영화 같은 거 있으면 막 많이 울고 그랬죠. 자기가 자기 서름에 막 그 운식으로 비극 영화가 또 재밌다 하고 손수건 갖고 오라고 막 그 바이크 대놓고 손수건 준비하고 오라가고 막 옛날에 그런 것도 있었고. 한 5일간 프로를 잡아갖고 예를 들어 5일까지도 그 손님이 그대로 있어 버려. 그러면 6일차도 그 손님 그대로 받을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안 돼. 다른 데가 또 순천이라든지 어디 다른 지방에가 그 날짜가 딱 잡혀 있어. 그 필름을 저녁에 밤에 보내줘야 돼. 그러니까 아무리 좋아도 영화가 딱 그날 끝나버리고 그래. 970석인가나 정확하게는 뭐라다 그 정도 될 거예요. 좌석이. 그러면 이제 입석이 한 400, 500석 되어버리지, 이제. 500명이 서서 다 서서 봐줘요. 그때 막 그러니까 중국 영화가 한참 뭐 할 때, 외팔이 막 그 할 때 참말로 손님 많았어, 남기자 있을 때. 근데 그 중국 영화 보면은 그렇게 아주 시원시원해 버려. 한국 영화는 칼 이렇게 커갖고 연산군 같은 거 보면은 야 이라고 막 있는데 이것은 칼째까지 약간 막 젖어불고 할게 막 날라다니고 해본 게 아주 뭔 중국 영화 아주 히트 쳐버렸지. 그때 당시 아주 62년도 그 호남극장 막 간게 배나하더만 그때 24일간 했어요. 지금도 봐도 그렇게 안 그렇게 좋아. 그 영화는. 내가 그 영화를 한 몇십 번 봤을까? 몇십 번 봤어요. 그러니까 뭐 영어로 그냥 무슨 무슨 하고 그러면 아, 무슨 장면인가 다 알아버려 그냥. <laughs> 그때 당시에는 페인트가 질이 진짜 안 좋았어요. 그 지금 같으면 우리는 극장 그리면서 효과라고 그러거든요. 효과. 이렇게 하고 그 속의 그림을 이렇게 한 번이나 이렇게 두 번 칠하면 다 옛날 그림이 없어지잖아요. 그의 가격 지금 이제 뭐 제비표나 사마나 노루표는 그때 당시 있었어요. 그때도.
예, 예, 예,
그것은 더 비쌌어요. 페인트가. 그러니까 절반 가격이 더 싸버려. 그래서 그는 우리가 쓰지.
예,
그런데 옛날 그림을 이렇게 지우려다 보면은 한 번, 두 번에 지워져야 되는데 막 여러 번 가야 돼. 그런 게 질이 안 좋다고 봐야지, 그것이.
예,
그래도 싼게 그놈 썼어요. 그때 당시에는 뭔 태풍 뭐 이것이 이렇게 예보가 뭐 잘 안 맞잖아요.
예,
갑자기 밤에 막 태풍 불고 그러면은 밤에 자다가도 극장 와봐.
음,
떨어질까 무섭게. 그래갖고 다시 올라가서 줄도질 이렇게 더 매고 막 그랬어.
음,
많이 날아가 버렸어. 그러고 막 되게 불어보면은 막 해갖고 내일 상영한 영화가 갑자기 그냥 처음 걷어갖고 나가볼 수도 있지.
예.
그러면 이제 환장하지. 그러면 막 대체 얼른 못해. 못하고 막 버스 같은 걸로도 막 하고 막 내일 상영한 뒤 오늘부터 시작해도 뭐 2, 3일, 3, 4일 걸린 뒤 할 수 없지. 뭐 그간에 못 그린 뒤. 중앙극장에 그 80년대 초까지도 굉장히 괜찮았어. 그런데 80년대 한 중반부터 점점 이렇게 이제 텔레비 막 칼라 나오고, 칼라 나올 때부터 다 그렇게 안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돈이 안 돼버려. 그러니까 안 되겠다라고 이제 광고, 간판 좀, 이 상점 간판, 그걸로 내가 뛰어들었지. 지금 그냥 취미로 해갖고 내 실력이 그전하고 죽어버렸는가, 더 똑같이 지금도 할 수 있는가, 그러고 또 그런 시험도 하기 위해서 한번 해봐서 이렇게 또 되긴 되더만. <laughs> 내가 이렇게 해놓으면은 저 재홍이 그림이다 그러면 안 사람은 몇이 있을 거 있기는. 그런데 이제 나이가 뭐갖고 돌아가는 사람 많고 주위에 사람들이 보고 그 옛날 솜씨 안 죽었다고 아 칭찬해주고 할 때 그때가 정말 제일 기분 좋았죠. 지금 생각하면 지금도 그러고요.